반갑습니다. 옥상화원입니다. 올해 수국을 택배로 주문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새순이 나기 전에 도착한 것을 화분에 심어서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 수국은 엔드리스 썸머입니다. 하우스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웃자람이 심해서 키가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지주대를 세워주고 있는데요. 이미 꽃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잎이 깻잎과 유사하죠. 네, 이것은 택배 과정에 손상된 가지를 잘라서 꽂아 두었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제가 올해 처음으로 수국 삽목을 시도해 보았는데요. 아직까진 잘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곧 수국이고요. 이것은 목수국입니다. 용토는 그냥 일반 바구니에 상토를 담아서 삽순을 자른 다음에 꽂아 두었습니다. 삽목한 지 약 40일 정도 지났는데요.
가지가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는 것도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직 확인해 보지 않았고요. 하나를 뽑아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뿌리가 발근이 잘 되었습니다. 처음 해봤기 때문에 특별한 노화는 없고요. 일반 꽃나무, 연산홍이나 철쭉이나 삽목하듯이 상토에 꽂아서 물관리만 잘하면 누구나 쉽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삽순 중에는 한눈 삽수가 있고요, 두눈 삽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잘 자라주고 있는 편입니다. 멋진 수국 정원을 꿈꾸면서 40여일 지난 수국 삽목 현재의 모습을 담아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